자, 정치계 두뇌 싸움 고대 심리전을 낱낱이 파헤치는 여의도 미신타파 시간입니다. 정신과 전문의 최명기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저 좀 분석해달라고 끝까지 안 해주시네. 돈을 안 주니까. 자, 문화비평가 이택광 교수님.
네, 반갑습니다.
예. 여기저기 많이 나오시대, 방송을.
그런가요?
예.
별로 안 나가는데 여기밖에 안 나가요.
아니, 정봉주의 정치쇼, 그 다음에 미신타파. 여기저기 막 나오시던데.
아, 썰렁하네.
<laughs> 자, 오늘 뭘 파헤쳐볼까요? 원장님? 무슨 심리 상태?
오늘은 김정은과 트럼프의 그 말싸움에 대해서 오늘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예. 그런데 그거는 국제정세학적으로 분석하는 비전문가 두 분 아니에요?
아, 그런데 결국은 모든 싸움의 밑에는 다 비슷한 심리가 흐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 예를 들어서 미국 대통령이나 뭐 재벌 회장이면 대단할 것 같잖아요.
아, 예. 그렇죠. 방송 진행하는 정봉주 하면 대단할 것 같지만 대단하잖아요.
네, 똑같이 밥 하루 세끼 먹고요. 이십사 시간을 갖다 살기 때문에 생각하는 구조는 다 비슷비슷합니다.
예. 아, 다 최명기 원장 손바, 손바닥 안에 있다.
그렇게, 아이, 그런 뜻은 아니고요.
예. 니네 싸우려면 싸워봐라. 내가 다 안다, 결론.
아이, 그건 아니죠.
<laughs>
어떻게 역사적 인일의 결론을 우리가 미리 예상할 수 있어요.
왜 몸을 베베 비비 꼬세요, 근데?
아우, 부끄러워서 그렇죠.
<laughs> 예, 말씀 잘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택광 교수님.
국제 정세보다는 이 두 사람의 캐릭터, 그리고 이제 이 두 사람의 캐릭터가 어, 분석은 했는데 지금 약간 좀 국면이 또 바뀌었죠.
<laughs> 예. 아하. 지난번에 분석하지 않았나요?
이 두 사람들의 어떤 그런 캐릭터가 상당히 좀 예전보다는 더 도드라져 보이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지금.
어허. 어.
그래서
그래, 문화, 문화 인류 심리학 공포 역사, 역사, 역사적으로 분석해보죠.
예, 마치 이게 북한과 미국의 대결이라기보다는 김정은과 이 트럼프의 대결.
예.
사실 외신들도 제가 보니까 뭐 국제정세는 너무 지금 뻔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어떻게 될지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으니까 이 두 사람을 가지고서 노는 그런 패러디도 많고 이 두 사람을 이렇게 집중적으로 부각하더라고요.
예. 아.
그러니까 외신들 자체도.
음, 음.
그래서 상당히 과거에 이렇게 한반도 문제가 이렇게 메인에 막 올라와가지고 특히 막 비비씨에서도 이 오락 프로그램을 이렇게 소비되고 한 적이 있었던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아니, 이렇게 전 세계에 관심을 끌게 해주는데 김정은이 문재인 대통령보다 한 수 위야.
아, 그거는 맞아요. <laughs> 그거는 아니 뭐 이게 제가 뭐 친북 인사라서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또 이런 이야기하면 친북이 어쩌고저쩌고 이럴 것 같아요.
예. <laughs> 아니, 근데 기, 그러면, 아니, 그리고
근데 어쨌든 뭐 확실한 거는 확실하게 인정을 해야죠. 그러니까
김정은 위원장의 그 주제가 또 요즘 나오더라고요.
뭔데요?
뭔데요?
아, 그거 부르면 그 종북 좌빨로 잡혀가요.
아, 그건 그런 거 부르지 마세요. 그런 거 부르지
아,
어.
마세요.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 섰다.
사실 어 그만하세요 이제. 나쁘게 말하면 국, 어, 나쁘게 말하면 국제적 관종인데, 예, 근데 이제 또 좋게 말하면 이제 김정은 입장에서 생각한다면 이번은 굉장히 좋은 기회죠.
아, 그만하려고 했는데 그만하라 그래요. 국제적 관정. 예. 예.
지금까지 자기에게 쏟아졌던 여러 가지 불안한 그런 시선들, 특히 그 지금까지 물론 뭐 지금까지 김정은 그가 이제 권좌를 잡은 뒤에 못 해왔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예. 예.
경제도 좋아지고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오, 그럼요.
근데 그것과 이제 더불어서 미국과의 대결, 사실 북한의 존재 이유는 사실 미국과의 대결이거든요.
음. 음.
거기에서 자신의 확실한 카리스마와 지도력을 보여줬을 때 향후에 이제 펼쳐질 그런 어떻게 보면 굉장히 뭐 이 평화 가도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이제 그런 것들을 노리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고, 여기에 약간 좀 트럼프가 이용당하고 있다.
아, 심리적으로.
이렇게 트위터를 안 해야 되는데 <laughs> 트위터를 하는 바람에 좀 말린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예.
트럼프가 조금은 이해가 안 가는 게 물론 어, 김정은도 한 국가의 지도자고 트럼프도 한 국가의 지도자지만 그들이 소유하, 그러니까 소유라 그러면 안 되죠.
어.
그들이 이제 갖고 있는 나라의 겨- 나라의 어떤 그 규모라든가 힘은 다르잖아요.
갖고 있는.
그런데 김정은이 뭐라고 할 때마다 트럼프가 뭐라고 하게 되면 자꾸 자기를 김정은과 같은 레벨로 낮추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
음.
그런 의미에서 김정은은 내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트럼프가 이렇게 반응하는 걸 갖다 자기 국민들한테 보여주면서 봐, 나를 무시하지 못하는 존재야. 나는 절대로 미국이 이러더라도 굴하지 않은 존재야 라고 국민들한테 내세우고 또 스스로도 굉장히 본인이 미국하고 이렇게 감히 말싸움이얼점 맞짱을 뜰 수 있는 나라는 나밖에 없어 라고 하는 어떤 김정은의 생각을 고착화해주는 행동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 트럼프의 입장에서는 대변인도 있고 육군 장군도 있고 그런 의미에서는 그들이 김정은을 갖다 상대로 대, 대응을 갖다 해야 되는 거지, 김정은이 이럴 때마다 트럼프가 이러고 김정은이 이럴 때마다 트럼프가 이렇게 되면은 트럼프의 입장에서는 어떤 의미에서 김정은의 홍보, 선, 홍보 전략에 말리는 셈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미국과 대항할 수 있는 배짱을 가진 나라는 북한밖에 없다는 식의 잘못된 인식을 갖다 주게 됨으로써 오히려 본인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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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의 그 정치적 가치가 떨어지게 되는 효과가 발생되는 거죠.
그렇죠. 음. 아, 맞네. 트럼프하고 김정은하고 같은 레벨이 됐네.
네, 같은 급이 되어버린 거죠.
예.
한마디만 더 말씀드리면요. 결국은 트위터로 정상회담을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어.
그래서 저는 어 저는 김정은 그 김정은도 트위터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북한이 그렇게 원하는 정상회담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트위터로 둘이서 막 싸우고 그냥 이제 한반도 문제는 그냥 평화적으로 해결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 어.
네.
근데 동네 싸움에서도요, 이게 보면은요, 예를 들어 갖고 저하고 최명기 원장님이 골목에서 딱 싸워.
네.
근데 사람들이 막 나와서 구경을 해. 그 구경할 때 보면 좀 지나면 내가 최명기 원장하고 싸우는데 신경 쓰지 말 않고 욕을 한마디 할 때마다 주위 관중을 쳐다봐요.
맞아요.
어?
내 반응이 어떤지 보는 거죠.
싸우, 그렇지. 싸움의 목적은 잊어, 잃어버렸어, 이제.
네.
잊어버리고, 야! 그럼 어, 사람들이 막 깔깔깔 웃어. 어, 욕 잘한다. 그럼 더 하고. 어? 그리고 막 때릴 듯이
그래서
네.
다가가고.
사실 학계에서도요, 이제 그런 게, 물론 뭐 학계는 뭐 주먹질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제 신진 학자가 이제 유명해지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그 권위를 얻기 위해서는 노장과 논쟁을 거는 거예요.
노장을 잡는 거죠. 아,
사실 그런 예가 한국에도 좀 있죠.
예.
그리고 이제 외국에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은퇴하셨는데 그, 그 김종관 교수라고 있었잖아요.
음.
한국을 대표하는 한국인이지만 미국 가서 이제 철학 교수가 되셔 굉장히 유명해진 이제 그분이, 아니, 그, 그분이 김재권인가? 이름 생각 안 나요.
그 중요하지 않아요.
<laughs> 김무식 교수가 있습니다. 그 교수가 푸트남이라는 그 당시 아주 엄청난 분석 철학의 대가와 논쟁을 걸어가지고 어, 그때 굉장히 이제 유명세를 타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아주 탄탄한 이제 철학자의 길을 가는데, 물론 그렇다고 해가지고, 물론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아예 기초도 안 돼 있는데 그렇게 할 수는 없겠죠.
아, 트럼프 트람? 음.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김정은이 트럼프와 동급이 되었다. 이 말은 뭔가 하면 김정은 입장에서는 사실 트럼프와의 그쵸 싸움에서 어, 사활을 걸 수, 걸어야 되는 어떤 상황이었던 거, 그게 나름대로 자신이 준비해온 어떤 그런 것들이 있었다는 거죠.
내공이 좀 있었다? 예. 그리고 그게 아이씨비엠이고 핵탄두 아니에요.
네, 그렇죠.
이제 좀 이따가 다음 실험이 에스엘비엠이거든요.
예.
에스엘비엠을 제일 무서워하는데 사실 미국이.
아.
아이씨비엠보다. 어제 이제 제가 이 또 국제관계 전문가들하고 토론했는데 아이씨비엠은 그 황해도나 어디서 쏘, 이 그 평안도나 어디서 쏘는 거 아니에요.
네.
에스엘비엠은요, 싹 가갖고 뉴욕 앞바다, 워싱턴 앞바다, 엘에이 앞바다에서 뿅 쏘고 싹 없어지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그거를 추적하기 위해서 어떻게 추적해야 되는지 알아요? 미 해역을 지키면 못 잡는데요.
북한의 해역을 지켜야 되겠네요.
북한의 해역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쵸.
그럼 북한 해역에서 발진할 때부터 추적을 해야 된대요.
네.
그러면 그거 하나 추적하기 위해서 핵잠수함 이십 대 정도가 버티고 있어야 된대.
아.
에스엘비엠을 탑재한 잠수함 하나 잡으려면. 그게 다 반응을 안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사드를 그렇게 이제 필사적으로 배치하려는 것도 그것과 무관하지 않죠. 그러니까 이쪽에서 먼저 이제 한반도 측에서 경고를 띄워줘야지 그쪽에 준비 시간을 벌 수 있을 거다.
X-band 레이더.
예, 그렇게 생각하는 거고요.
예.
사드 미사일보다는 제가 볼 땐 그 X-band 레이더가 더 큰 효용성이 있는 거죠.
X-band 레이더예요. 예.
그래서 그렇게 어, 밀어붙이고 있는 것 같은데, 전 여기서 좀 안타까운 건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아무런 그 주도권이나 이런 걸 줄 수가 없다는 상황이에요. 그게 상당히 좀 안타까운 것 같고.
아니, 벼랑안에 여기 싸움으로 들어갔더니 벼랑안 국장이 전문가인데 그쪽으로 흐르지
아니 그러니까 그쪽
네.
말자 그랬죠.
싸움 구경만 계속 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지 내 말은.
네. 그런데, 근데 이렇게 싸우다가 보면은 이게 또 문제가 발생할 때가 있어요.
예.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극 같은 거 보잖아요. 그럼 임금이 뻔히 자 이제 내가 아들한테 물려주겠노라 그래, 그러잖아요. 이제 사극에서.
예.
그러면 이제 그 아들한테 물려주겠다고 임금이 할 때는
뭔가 연기가 안 되고 있네.
예.
그 아들이 물려받겠습니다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아니되옵니다 하면 또 물려주겠다 그러잖아요.
예.
아니되옵니다 해야 되는데 그
아, 그게 그 싸움과 협상의 본질이네, 그게.
네, 그러니까 그게 서로가 어떤 그 예상한 대로 움직여야 되고 마치 예의범절처럼 절차에 따라 움직여야 되거든요.
아하.
그런데 그게 가끔 가다가 보면은 뜻하지 않게 일이 터질 때가 있어요.
예.
우리도 이제 친구들이랑 이렇게 말싸움 하다가 보면 어떤 애들은 말싸움 하다가 꼭 끝날 때 야 그러지 마라고 어깨 퉁 치면서 끝내는 애들이 있잖아요.
음. 예.
근데 하필 저쪽 친구가 그때 어깨를 갖다 다친 거예요. 그럼 퉁 치면 아프니까 얘도 주먹이 날라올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서로 서로 간의 갈등이 있게 됐을 때 북한 같은 경우에는 더군다나 폐쇄적인 조직이니까 만약에 김정은이 상당히 심한 내상을 갖다 입-, 입었을 때 뭔가 잘못된 자극을 던지게 되면은 예상치 못한 센 자극이 일어나게 되고 그러면은 연쇄 반응이 일어나게 되니까 그 점을 일단 주의해야 되는 점에 있어서는 확실히 갈등 자체가 없는 게 제일 좋고요.
어. 예. 예. 예.
또 두 번째는 우리가 친구들이랑 싸울 때도 문제가 뭔가 하면은 나랑 누구랑 굉장히 친한 이십 년 동안 한 친구 둘이서 싸울 땐 문제가 없는데 둘이 여자를 데리고 나오면 문제가 생겨요.
예. 어?
왜냐하면은 둘이서 막 싸우다 집에 가면은 네?
어, 이거 어떻게 정리하려고 이렇게 막 하지?
아니 정리가 돼요. 두고 보세요.
예.
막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집에 가다 보면 그런 거라고 돼요. 아 오빠 그 저, 저 사람이 오빠 우습게 하는 것 같아.
어.
그러면 그때부터 싸움이 붙거든요.
어. 아니, 그, 그럴 땐 좀, 아이, 그 뭐 친구인데 뭐 그런 거 이간질 시키냐 이러고 넘어갈 수 있는데, 오빠, 아까 오빠 화장실 갔을 때 저 오빠가 나한테 전화번호 달래.
음.
그쵸.
<laughs>
그런데 이게 우리한테는 거, 거기에 해당되는
수습이 안 되네 지금. 더 퍼지고 더 퍼지고 있어 지금.
나중에 스스로 어디서 될지 몰라.
북한에는 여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해당되는. 누군가 하면은 중국이 지금은 미국이랑 사이가 좋아지려고 하지만 만약에 중국이 미국이랑 사이가 나빠졌어요.
예. 예.
근데 중국은 미국을 도발할 수가 없어요.
아, 그만 피디 좀 그만 보고 얘기해. 왜 자꾸만 피디를 보고 얘기해요?
네.
<laughs>
저기, 네.
여기도 좀 눈치를
그러면 이제,
우리, 우리한테 좀 집중해 주세요.
살피네요.
네.
눈치를 살피네. 눈치를 살펴.
우리를 무시, 무시하는 것 같아.
어, 우리는 무시하는 것 같은데.
<laughs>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네.
아, 가는 길 계속 가세요. <laughs>
그러면 이제 중국이 북한한테 슬슬 이렇게 주는 거예요.
예. 약을 올리는 거야? 미국이 너무 무시하는 것 같다고?
아니죠. 아니죠. 중국, 중국이 바꿔갖고, 야, 나도 네 입장 이해 가.
예. 어.
그러나, 근데 중국이 미국에 못 쏘잖아요. 그럼 북한을 사-, 북한에 만약에 잘못된 메시지를 주면 중국이, 미국, 북한이, 아우, 중국이 뒤에 받쳐주니까 한번 날려볼까?
어. 어허.
이렇게 되게 되면 일이 이제 꼬이게 되는 거죠.
어, 선방 한번 날려볼까? 이렇게 되면서 음.
네.
꼬이게 되는데, 김정은이 좀 약은 것 같아. 그런 점에 있어서.
네.
너 나 지금 꼬시는 거지?
네.
그래서 중국이 옛날에 중국이 옛날에 그 일을 하다가 한번 되게 고생한 게 육이오 전쟁 때였던 거예요.
네 맘대로 너나 해. 어.
왜냐하면은 소련이 미국에 소련이 미국에 날려보고 싶은데 못 날리니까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중국이 참전했잖아요.
정리가 좀 어려워지는 것 같은데 점점 더. 예. 예.
비슷하게 그때는 중공이, 중공이 이제 참전했잖아요.
아, 그때 중국이 아니에요. 중공. 예. 분명하게 하셔야 돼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갈등 자체는
아, 중공 참여하는 거에서 쭉 가야죠. 그냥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네.
좀 정리가 이상한 것 같은데.
아, 정리는 이거인 거지요.
예.
그렇듯이 결국은 요 갈등 자체는 어느 정도 계산된 서로의 방향이 있고 서로가 기본적으로 어딘가에서 빠져나가야 된다는 걸 알기는 알지만 갈등 자체는 말리게 되는 주위 주변국들 혹은 주변에 해당되는 네, 그런 어떤 관계 그리고 나서 또 예상치 않은 양쪽의 사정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갈등이 엄청난 어떤 파국으로 치달을 확률은 매우 매우 낮지만 그러나 갈등 자체는 빨리빨리 가라앉는 쪽이 우리한테 유리하다라는 말씀으로 정리하고 싶은 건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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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의 환경에 따라서 틀려진다. 아. 어. 어. 예.
왜 다들 정리가 안 된 눈으로 쳐다보시지요?
아니, 예를 들어서. 아니, 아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측에서, 우리나라에서 북한한테 야, 김정은, 너는 도발한다고 해서 말로만 하지 말고 해봐, 도발.
네. 네.
너는 괴멸이야, 그냥.
네.
도발하는 순간 너네 끝장이야. 해, 하려면 해봐. 그렇게 약, 그리고 약을 올리면.
그거는 굉장히 나쁜 거죠.
왜요?
왜냐하면은 김정은은 그런 거로 누군가 자신들을 갖다 도발했을 때 가만히 있게 되면은 본인의 위신이 떨어지는 개인적 위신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요.
예. 예.
자신의 정치적 위상이 떨어지기 때문에 상대방의 도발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든 반응을 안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인 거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김정은을 도발하는 거는 김정은으로 하여금 뭔가 공세를 취할 수 없게끔 도발할 수밖에 없게끔 김정은을 몰아가는 거예요.
예, 예.
참 제가 생각할 때 미국의 외교부가 굉장히 곤혹스러울 것 같거든요 지금.
아니, 이게 싸움의 심리학으로 접근을 해봐요.
네. 그러니까 이제 나는 뭐 별짓을 다 했는데 저쪽은 지금 몇 대를 때렸는데 가만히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가만히 지금 북한이 가만히 있는 거죠.
아, 북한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뭐 별 이제 뭐 쿵푸를 한다든가 별짓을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근데 가만히 있는 거죠.
음. 딱 움츠리는 거북이 새끼처럼.
막 움직이면서 그러면서 너 한번 때려봐라.
그 또 손발 다, 다 놓고.
때리면 내가 가만 안 둔다.
응, 어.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때리면 거북이 다리가 쭉 나올 거야.
어, 그것도 막 이렇게 욕을 막 섞어가지고 왜 딱 일단 쪼는 거죠.
어.
내가 막 이야기를 했는데 그 재밌는 게 트럼프 대통령이 어, 화염과 뭡니까 그 분노 <laughs> 그 이야기를 하고 나왔는데 그러니까 김정은이 더 큰 소리를 이야기했잖아요.
선물 보따리 계속 갖다 주겠다잖아요. 그게 패착이야.
더 큰 욕을 해버린 거야.
네. 예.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가 한다는 말이 너무 웃기는 말을 했잖아요.
괌 주위에 쏴버리겠다.
그러니까 아, 그 말이 조금 덜 심했는가 봅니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그러면 <laughs> 그거보다 더 심한 말이 뭐가 있죠? 그러니까 타격을 하겠다는 말보다 미국이 북한에 대해서 핵무기를 쓰겠다?
예. 어.
뭐라고 이야기를, 핵무기를 어떻게 씁니까?
어.
거기다 대고.
우리 온 국민이 파이어까지는 다 이해를 하거든요. 근데 퓨리는 잘 몰랐는데 온 국민이 퓨리라고 하는 단어를 다 알아버렸어. 화염과 분노.
그러니까 정말 이게 다 카드를 써버린 거예요. 그걸 가지고서 뭔가 대화를 물밑 작업을 하면서 뭐 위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말의 어떤 잔치를 해야 되는데 다 까버리고.
음. 아. 지금 북한, 북한은 신났어요. 우리가 지금 야 내가 싸우자 그러니까 트럼프가 꼬랑지 내리대? 이러고 자, 자기 인민들한테 속이란 판이야.
아니 시 말싸움에서도 이긴 게 괌으로
맞아요.
예.
쏘겠다 그랬잖아. 괌으로 쏴버리면 만약에 진짜 쏘도 쏴도 지금 문제고, 어, 안 쏴도 지금 문제인 거예요 지금.
뭐라고 해 못할 판이에요. 예. 그럼 김정은의 외교 능력 그 심리 상태를 높게 평가하는 거예요?
각각의, 각각의 리더십은 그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되거든요.
예. 아, 그렇죠.
왜냐하면은 김정은이 이런 싸움의 외교에 해당되는 점에 있어서는 본인이 어떤 의미에서 본인의 충동성이 옆에서 보기에는
충동성이 아닌 것 같아. 계획된 충동성이야.
네, 그러나 어쨌든지 간에 저지를 수 있다는 거는 결단력과 충동성은 이웃사촌이거든요.
아,
충동성이 없는 사람은 보통 결단력이 없고요.
음,
어,
보통 충동적인 사람들이 자신을 포장하는 것도 결단력이라고 포장해요.
일리가 있어요.
야, 내가 결단력이 없는 게 충동성이 없어서 그렇구나.
충동적인 일을 저질러 놓거나. 네, 그런 점에 있어서 이런 상황에서는 김정은이 어떤 외교가 있을지 몰라도 김정은의 외교는 길게 보게 되면 전부 다 실패했거든요.
예. 그래요?
왜냐하면은 김정은은 현재 그 북, 중국과의 관계도 처음 시작보다 원만하지 못하고요.
지금 과정에 있잖아요.
네, 한국과의 관계도 개성공단이 철수하게 되고 원만하지 못하고요.
음, 음,
미국과의 관계도 원만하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전투에는 이기고 전체 전쟁에서는 스스로를 갖다 고립하게 돼서 입지를 약하게 하는 외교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 국면 하나, 요 국면만 놓고 봤을 때는 김정은의 외교적인 역량이 만만치 않다라고 놓일 수 있겠지만 결국은 이거를 갖다 네, 정권을 유지하는 의미에 정권을 유지하는 의미에 굉장히 장기적인 외교라고 볼 때는 김정은은 그렇게 훌륭한 외교
음, 음. 아, 피디 좀 그만 보내니까요. <laughs> 예. 음, 훌륭한 외교적은 아니다.
어, 저도 저도 거기에
전략을 하고 있지 않은 거예요.
예.
동의를 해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김정은 입장에서는 제가 볼 땐 지금 할 수 있는 게 사실 없어요.
동의 안 하면 큰일 날 분위기야.
그러니까 김정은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것을 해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계속 보여줘야 되고, 지금 내부에서도 사실 중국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게 북한의 사정이기 때문에 중국이 이 상황에서 어떻게 나오느냐에 대해서 사실 일정하게 거기에 대해 긴장을 유지하면서 자기가 받아낼 걸 받아내야 하는 거죠.
음,
이제 그리고 또 미국과의 관계에서도 자기들이 정상국가로 인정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 이 두 가지 과제에서 김정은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결국 자기의 강한 모습을 계속 보여주는 것밖에 없죠.
예.
근데 장기
국제, 국제 정책적 측면으로 가지 말고 싸움의 심리로 가자니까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본다면 결국 이 사람이 어떤 주먹을 내놓느냐.
어.
객관적으로 본다면 싸우면 지죠. 근데 이제 그거를 북한이 지겠죠.
북한이요? 음, 국제사에서 미국이 이겼다 그러던데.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 간다면, 장기적으로 간다면.
예.
아 근데 이제 미국이 이기기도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에요.
네.
어. 그럼 우리나라만 이기는 거네.
근데
우리나라만 당하는 거죠.
근데 북한의 심리에는 이런 심리도 있어요. 북한은 그동안 항상 벼랑 끝으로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뭔가 회, 회, 회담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즉, 극적인 회담으로 갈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도 옆에서 바라보다가 보니까 북한이 막 이렇게 갈등으로 가잖아요.
어.
그러면은 과거에 북한의 행, 행동이, 행동 습관이 반복된다고 생각을 하고 회담을 하자고 또 옆에 붙는 수가 있어요.
맞아요. 막 싸우면 사람들이 막 말리다가 그럼 또 한, 한쪽에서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야 내가 이겼어 그러고 서로 이겼다 그러면서 극적 대화로 전환을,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
네, 그러고 나서 예를 들어서 닉슨이랑 당시 중공이랑 갑자기 회담을 했듯이 어떤 의미에서 그런, 그런 부분의 전개에 대한 어떤 신뢰 같은 희망도 있을 수 있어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자, 북미 간의 관계를 전쟁 싸움의 심리학으로 분석한 두 분 인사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뵙겠습니다.
예, 자, 비오는 오늘 우리 국민 민족의 심정은 이럴 겁니다. 우린 절대로 전쟁하지 않는다. 빌리 조엘의 We Didn't Start the Fire. 우린 서로 총질하지 않는다는 노래 들으면서 마치겠는데요. 이 노래 들어보면 North Korea, South Korea, 판문점 이런 게 나옵니다. We Didn't Start the Fire.